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체크 쿠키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먼저 준비물은 자, 여기 제 이름이 노출돼 있는데 거의 제가 지원 미니어처니까 이름 거의 다 아실 거라고 믿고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단면도 점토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이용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레몬 옐로우랑 브라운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만 있으면 체크 쿠키를 만들 수 있어요. 우선은 먼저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준비합니다. 그리고 물티슈도 준비해주세요. 손 씻어도 되는데 계속 계속 가기 힘드니까 이거 제가 물티슈에다가 보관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그냥 지퍼백에 보관하니까 너무 굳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물티슈 감싸서 보관을 합니다. 먼저 이아코 풀덤을 준비하는데요. 양은 이 정도 하시면 돼요. 늘려서 사용을 할 거니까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거 죄송해요. 일단 얘를 반으로 갈라요. 똑같은 양이면 좋겠죠. 이렇게 나눴으면 네, 하나는 브라운 염색해주고 하나는 레몬 옐로우로 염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염색해주는데 얘는 너무 초코색이 아닌 것 같아서 다른 색상 한번 섞어보도록 할 건데 잠시만요. 이렇게 섞어줬어요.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얘는 레몬 옐로우를 섞었고 얘는 브라운이랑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었어요. 이거는 제가 물감이 앞에 굳어서 가운데를 뚫어서 사용했어요. 우선은 얘를 두 개로 나눠주시면 돼요. 두 개로 나눠주시고 얘도 똑같이 두 개로 나눠줍니다. 먼저 얘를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길 조금 밀어서 자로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얘도 똑같이 조금 밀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얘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네모나게 만들어줬는데요. 우선 다 밀어 이렇게 네모나게 다 만들어준 초코색을 이렇게 놔주시고 그 옆에 이 노란색을 이렇게 놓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반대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 반대로 밑에 노란색 있는 곳에는 초코색을 놓아주시고 초코색 있는 곳에는 노란색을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늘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늘리는 법을 살짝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스크쿠키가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체크쿠키가 있으면 이렇게 해서 모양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살짝 살짝 이렇게 손에 힘을 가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하면 점토화가 저처럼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으니까 하다가 모양이 이상하면 또 이렇게 자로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대신 굳기 전엔 빨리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까 이거 한번 잘라봤는데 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 마르지 않아서 모양 굳으면 어떻게 나왔는지 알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제가 저는 한 이 정도에서 끝냈는데 그 정도에서 끝나니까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너무 크고 그래서 케이크 넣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번에 좀 길게 늘려보려고요. 늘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늘렸고요. 우선 조금 이렇게 남았어요. 단면은 안 마를 때 잘랐던 건 이렇게 나왔고요. 얘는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항상 점토를 천사점토와 그런 걸로밖에 안 만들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아코 풀점으로 만들게 됐네요. 지난번에 초코바 토핑 올랐을 때도 그것도 이아코 풀점 했는데 잘 나왔어요. 꽤. 일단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체크쿠키 토핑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